무자일주 설명 동영상입니다. 무자일주는 사주에서 무토와 자수의 조합으로 이루어진 일주로 물상적으로 특징을 살피자면 무토는 대지를 상징하며 무거운 흙, 안정감, 그리고 보호적인 특성을 가집니다. 자수는 깊고 차가운 물로 어둠 속에서 움직이는 에너지를 나타내며 사람들의 숨겨진 감정이나 깊은 지혜를 표현합니다. 무토의 견고함과 자수의 유동성이 조화로운 무자일주는 기본적으로 자신을 잘 숨기고 신중한 성향을 보이는 동시에 큰 강인함을 지닌 것이 특징입니다. 무자일주의 재물운을 살펴보면 이 일주는 천간과 지지가 모두 특성상 각각 재물과 관련된 요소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무는 양토를 나타내며 큰 땅이나 산과 같이 안정적이고 견고한 기운을 가진 성격입니다. 무는 재물을 쌓는 성질이 있고 지속적인 성장을 위한 기초를 마련하는 데 능한 에너지를 발산합니다. 무는 재물을 끌어들이는 기운이 있지만 이 재물은 주로 안정적이고 꾸준하게 모이는 특성이 있습니다. 자는 양수로 물과 같은 기운을 가지고 있으며 매우 유동적이고 변동성이 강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는 기회나 재물의 흐름을 잘 포착하는 능력이 있지만 무리기에 변덕스럽고 때로는 변동성이 크다는 점도 있습니다. 자는 또한 창의력과 지혜를 상징하기 때문에 사업적 아이디어나 기회를 잡는 데 유리한 요소를 제공합니다. 무자일주는 신중하고 결단력이 있어 안정적인 직장 환경에서 두각을 나타내기 쉽습니다. 꼼꼼하고 책임감 있게 일을 처리하는 성향 덕분에 신뢰를 받으며 주변 동료와 상사에게 신뢰감을 줍니다. 사회적으로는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중요한 순간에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장기적인 성과를 요구하는 직무에서 강점을 보일 수 있습니다. 무자일주 사람들은 흔들리지 않는 성향과 철저함을 바탕으로 공학, 법률, 부동산 같은 분야에서 성과를 거두기 좋습니다. 사람들의 심리를 이해하는 데에 능숙함으로 심리학이나 인문사회학 혹은 컨설팅 같은 분야에서도 탁월할 수 있습니다. 대체로 깊은 분석이 요구되거나 안정적인 기반을 필요로 하는 직업이 잘 맞습니다. 무자일주는 재물을 모으는 데 있어서 비교적 유리한 운을 가집니다. 사업 선택과 관련해서는 신중하고 계획적으로 재산을 불리며 큰 위험을 피하고 안정적인 투자에 관심이 많은 편입니다. 부동산 투자에 유리한 편이며 만약 사업을 한다면 자연과 관련된 사업이나 건축, 토목, 농업 분야가 잘 맞을 수 있습니다. 다만 감정에 치우쳐 무리한 투자를 피해야 합니다.
건강 면에서는 무토의 특성상 소화기와 비장 쪽이 약해질 수 있으며 자수의 차가운 기운이 체내에서 순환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소화기 계통의 문제나 혈액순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꾸준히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운동으로 순환을 돕는 것이 좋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무자일주의 재물운은 기본적으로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성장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그 흐름이 완전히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기회와 위기를 잘 구분하고 적절히 대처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사업이나 투자에서 꾸준히 성공을 거두는 편이지만 지나치게 모험적인 선택을 피하고 조심스럽게 진행하는 것이 재정적으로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